김영웅, 삼성에서 현재 가장 뜨거운 타자입니다. 초구의 스윙.
힘 있는 투구를 하고 있는 김서현 선수.
2구 또 한 번 빠르게
오, 넘어갔어요.
3구를 걷어올리면서 오른쪽 담장 넘어갑니다. 김영웅의 석점 홈런. 김영웅이 삼성 라이온스를 구합니다. 3볼 원 스트라이크. 다시 낮아요. 삼성의 가장 불붙어 있는 사자 김영웅 선수로 이어지고 있습니다. 다시 오른쪽 담장 바로 앞 넘어갑니다.
넘어갔어요.
두 타석 연속 석점 홈런, 역전 석점 홈런 김영웅. 영웅은 있습니까? 예, 있습니다. 김영웅이 삼성의 영웅입니다.